이번에는 오버워치를 돌려야죠. 자, 오버워치 경쟁전을 돌리기 앞서 이번에 새로 블리즈컨 방송으로 생중계 오버워치 월드컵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렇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이건 이벤트라기보다는 그냥 뭐랄까 이런 게 있다라고 말하던 듯이 라는 자랑거리랄까 그런 겁니다. 별 의미는 없어요. 이걸로 인한 스킨은 없습니다. 나온 말이 없어요. 나온 것도 없어 보이고 하나씩 한 보고는 있는데 요번엔 없어요. 그냥 스킨이 뭐 업데이트 상황은 모르겠고 업데이트라기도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없어요. 없습니다. 설정에서 오디오에서 팀을 실버 골드 사이네. 그러면 천팔백 점, 천구백 점 붙이겠네요. 실버랑 골드 사이에요. 제가 어, 골드, 저 골드, 저
판 이겼거든?
프라이즈.
일곱 판 했는데 다섯 판 이겼다. 아, 두 판 더 이겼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들리네.
그 한조님 들려요?
지금 군군님이 보면은, 예, 다 들려요. 여, 여, 여섯 명 다 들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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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그 한조 말고 딴 거 안 될까요? 그 목처 보니까 좀 잘 못하신 것 같은데.
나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바꾸자.
디바 윈스턴 좋다.
이거 트레이서 이거 총 나가면은 이거 올라오는 거 어떻게 저거 저거 해놔서 그런가? 트레이서 아, 여기 있다.
아, 예.
점 우리 팀
아니야, 탱커 말고. 어? 야, 너 입국컷 당했어?
지지라니까 뭐 했어요, 저희? 나 입국컷 당했어요?
소리가 너무 크다.
동시야, 너 이, 너 입국컷 당했어?
몰라? 기억도 안 나?
야, 탱커 했는데 입국컷 당한 거면은 인간 아니야.
오케이, 윈스턴.
야, 부조화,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파라, 파라, 파라 개피, 파라 컷.
야, 너 옆에 힐팩 먹어 좀.
일로 와봐, 콩나물 붙여줄게. 리퍼 부조화. 아니네? 어, 뭐냐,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피, 자리야 다운.
리퍼 딸피. 리퍼 나이스.
리퍼 부조화, 리퍼 나이스.
리퍼 버, 맥크리 반피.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딸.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알리퍼. 아, 이거 뭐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파라 잡아야 돼요.
야, 저거 뭐야.
아, 윈스턴 개피.
미스터 필인데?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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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미스터 부조화예요?
파라 딸. 맥크리, 맥크리, 여기.
맥크리 부, 아니 뭐냐, 저거.
아! 맥크리 헤드 하나 봤어.
리퍼, 리퍼, 리. 리퍼 여기.
아, 아깝네. 상관은 괜히 나왔어.
윈스턴 부조화.
거점 맥크리, 거점 맥크리.
리퍼 맥크리 부조화.
거점 밟아요, 거점. 컷.
나이스. 왔어요. 저, 메르시님이랑 같이 왔어요.
자리야 부조화.
아.
아, 멋져요.
나이스.
어? 잡았.
나이스, 나이스.
저기, 저기
살아났어요.
부조화, 부조화.
잡히네?
자리야 부조화.
저기, 저기 잡혀? 그냥, 그냥 던졌는데? 저게 잡힌다고?
저 공 있어요?
어이가 없는.
맥크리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예요?
네.
공 이십. 이쪽, 저, 아, 몰라. 뒤에 루시오. 루시오랑 윈스턴 같이, 아, 저 루시오구나.
맥크리 부조화.
나 힐 조금만. 나이스.
네, 힐 좀만요.
궁 사십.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바로 떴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잘 살려야 돼.
도진 너무 많이 따였다. 루시오 딸. 자리야 딸, 자리야 딸, 자리야 딸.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석양 어디에요?
수경 어디?
석양 부조화.
석양, 석양.
컷.
윈스턴 부조화.
궁, 궁, 저, 더 쳤어요. 아, 아니요. 아깝네. 타이밍만 잘 맞췄으면 됐어.
케어 좀, 케어, 케어 좀.
아! 성광, 성광 한번 맞아가지고 죽어.
맥크리 부조화. 피피.
네, 그래, 딸.
윈스턴 부조화.
지금 루시오 살았어요.
이거 그냥 쉬었다가요, 그럼.
좀 빠져요. 메르시님 좀 빠져.
좀 빠지세요, 빠져요. 트레 뒤로 빠져요. 아, 트레, 솔저.
피해. 솔저 이미 죽었어요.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가시 그럼.
제가 저기서 살려가지고.
궁 사십이에요.
오십칠.
솔저 살아갖고 이제 올 거예요.
자리야 부조화예요?
진짜 웬만하면 파라한테 달아. 이거 다 피하
팔라 달려면 솔저님이 바로 더
맥크리 부조화. 파라 부조화.
파라 달고 있어. 계속 그거 달고 있어. 바꾸지 말고.
메르시 반피!
아.
메르시 딸! 디바공 메르시 딸. 아, 또! 또 성광이야.
윈스턴 부조화.
또 성광이야, 또.
자리야 부조화.
또 성광이야. 알아.
윈스턴 부조화.
몇 살? 나 이번엔 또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컷.
자리야 등이 또.
루시우 개피, 루시우.
루스 부조화.
루시우 컷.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컷.
나이스.
칠십이에요.
윈스턴 부조화예요?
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궁 썼어요.
솔저님 거의 파라 잡았, 아, 잡았다.
윈스턴 왜 부조화예요? 석양 부조화.
석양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자리야 부조화야.
잘했다, 잘했다.
피, 자리야 부조화. 피.
컷.
자리야 부조화.
난 맨날 강공 맞는다.
아, 못 살리나? 나 궁 있는데.
난 맨날 강공 맞는다. 트레이닝
진짜 썼어야 돼.
맞아야 되나, 이거.
같이 가요, 같이.
오케이.
한 번에 밀어야 될 것 같아.
궁 찼어요, 궁.
공이 삼십이에요, 저.
제가 궁 쓰면은 그때 들어갈래요?
그럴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쟤들, 우리, 우리 팀 디바 궁으로 좀 정신 좀 나가면 좀 맛이 갈 거예요.
들어갈래요?
오케이, 한 명 잘랐어. 루시우 잘랐어. 들어가요.
루시 하나 잘랐는데 지금 자리, 메르시가 다시 살렸어요.
자리야 부조화예요?
아! 또 섬광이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맥크리가 나 따라오네.
아, 맨날 섬광이 죽었어. 공 칠십오.
아이.
도망나?
트레 지금 있어요.
비비고는 있어요. 나 혼자 있어요.
트레 비비고 있어요.
빨리 가봐요. 이바님, 잠깐만 저 좀 데리, 데리고.
빨리 가요, 빨리. 예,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가요, 가요, 가요.
네.
나 비비고 간다.
자리야 피, 부조화.
바로 공 쓸게요.
파라, 파라, 파라.
이 자식아. 나 드디어 힐이 들어오니까 행복해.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알겠어.
파라 피.
아, 근접인데 왜 못 잡았냐. 파라 잡아, 파라 잡았다. 뭐야, 또. 먹어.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에 비비기가 잘한 것 같다.
아직도 그때가 생각나.
네, 파라 좀 잘 봐주세요.
아, 나 감동시켰다, 옛날에. 진짜 피 없어갖고 진짜 들어갈까 말까 했는데.
맞아, 맞아. 열심히 했어요.
아, 근데 트레 잘 비비던데 아까.
근데 걔네들이 앞에 오는 애들 봐갖고 애들이 맥크리가 저 볼 수도 있었는데 안 봐갖고 비볐어요.
네, 이거 그냥 빨리 끝내고 이 점 내고 그냥 끝내요.
네.
오케이.
어, 끝냅시다. 둘, 셋. 아, 저거구나. 어.
파라, 파라.
트레랑 같이 거점 갈게요.
파라 부조화예요? 아니, 씨발, 저기 뭐냐, 메르시가 부조화네.
거점, 거점 민스. 아, 맞다, 맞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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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이거 파라에다 윈스턴.
파라, 피.
이게 파라.
자리야
전, 적,
윈스턴 컷.
부조화야.
적팀 맥크리 어딨어요?
자리야 컷.
적팀 메이 있다.
거점 메이.
미스턴 잡아줘.
스턴님 뒤에 윈스턴 봐주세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미스턴 부조화.
윈스턴, 윈스턴 따요. 윈스턴. 윈스턴 땄다. 다시. 공육십이에요. 프레임이 좀 드랍된다. 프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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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 올라가라.
전방 자리야.
자리야.
지금 여기 자리야랑 이 층에 메르시 파라 있어요.
네.
이쪽 정문에. 파라 내려왔어요.
윈스턴 날았어요.
공팔십일. 메이딸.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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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맥크리.
미스턴 부조화, 나이스. 여기 온다.
그냥 좀 죽어라.
부조화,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여기 메르시랑 파랑 윈스턴이랑 같이 있네.
미스턴 부조화예요?
아!
자리야 부조화. 미스턴 부조화.
아, 성강 진짜 싫다, 진짜. 우리 윈스턴 지금 학대당하고 있어요. 윈스턴이 너무 불쌍해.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아, 공방, 딸.
맥크리 컷.
메이크업! Thank you. 궁 오십이에요. 지금 궁 있는 사람 없어요? 가까운 사람이나.
네.
잡고.
윈스턴 날았어요.
미스턴 부조화예요?
정면 윈스, 아, 죽였다, 이거.
어떻게든 살아남았는데.
살아야 된다. 그래도,
제발! 까!
한 번에 또 몰아서 가요, 그럼.
네네.
에, 가야 돼요. 지금 몰아서 가요.
솔자님, 솔자님, 일로 와요.
아, 아까 궁 괜히 썼네.
아, 그럼.
아, 궁 괜히 썼다.
괜찮아요.
궁, 궁 없는데.
많다니까.
누가, 세 명, 세 명 저쪽으로 하고 세 명 정문으로 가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럴까요? 그럼 저랑 트레랑 일단 정문으로 갈게요.
예.
그, 뭐야, 젠야타 같이 좀 들어가요, 그럼.
힐 좀 넣어주면서 쟤네들이 세 명 좀 풀어주면은 애들이 여기로 오니까.
아, 윈스턴부터 자르고 가요, 그럼.
지금 딱 들어가요.
한 명 일로 오지?
아, 그럼 저 정문으로 갈까요?
맥클 성각 봤어.
부조화예요?
맥클이, 아, 맥클이 딸핀데.
맥클 부조화.
메이, 메이 보자, 메이. 메이, 메이.
에이, 어딨어? 맥클 피!
루시오 반피, 루시오 궁.
아,
아, 뭐가.
기다려봐. 못 데려오나, 우리? 검색한 석양.
그래. 스나이퍼! 아, 죽였어.
맥클이 석양, 아.
아, 메이 자르다 같이 죽었네.
손이 훅 들어가겠다.
아, 있어요.
돈 팔십이에요. 왼쪽, 오른쪽 메이.
아, 또 디바님 터지면 안 된다.
근데 뭐야, 정문이 없다.
아, 다시 탔어, 다시 탔어. 어, 탔어요, 탔어, 메카.
탔다, 탔다. 저 궁 있어요.
그냥 궁 써, 씨발. 어떻게.
안 돼, 안 돼.
윈스턴 날았어, 윈스턴.
아.
왼손 딸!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요, 들어와요.
두명 났어.
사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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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궁.
메르시 밖에 있어요, 메르시 밖에 있어요.
예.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나이스.
컷.
굿. 끝. 좋았습니다.
나이스, 수고했어요.
어여. 다시.
야, 사십 킬.
오호. 아, 여러분, 공격 여섯 분 남았어요. 행복해라. 지금 점수대가 이천 점 근처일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천칠백 점에서 끝났거든요. 이천 점 근처일 것 같긴 한데. 근데 기반이 천칠백 점 밑인지 천삼십일 점 밑인지 모르겠어요. 이 이하, 이 두 개 중에 이하는 안 들어가는 걸로 보는데 이천 점 이하면 좋은 거고 천칠백 점 이하면 뭐 나쁘진 않지만, 어 맞아. 내가 팀 데스매치 한 번도 안 했네. 아, 이렇게 특한이 있는데 한 번도 안 했다고. 하긴 완전 뒤졌어. 아직도 때가 어, 지금 경쟁이 세 판 이기고 한 판 졌네요. 그렇겠죠? 지금 쭉 가보자. 이게 영국, 폴란드인가, 미국, 캐나다, 호주, 우리나라, 그리스, 중국이네요. 아마 이 말이 맞게 그래야 돼요. 틀리면 신발 조금 건데. 음. 이번에 황금무기 아나 거 사야겠네. 아나 황금무기 이거. 전설 스킨 나와서 좋아요. 아나 황금무기는 예쁠 것 같긴 한데 내가 지금 트레이서 나쁘지 않나? 모르겠다. 트레이서 황금무기 진짜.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레이서를 많이 해봐야겠다. 중국어가 켜져 있어도 상관없을 거야. 이렇게 하잖아요. 아무도 안 봐.
적을 발견했다.
뒤졌어. 저걸 어떻게, 아, 또 이래. 음, 근데 이거를, 이엔지를 하나로 바꾸면은, 되네. 뭘. 맵은! 오아시스네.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아, 보자. 사 인 큐, 사 인 큐. 두 명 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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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고, 보세요. 난 리퍼 할 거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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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친보 친보 얘들아.
트레이서를 할까, 파라를 할까? 트레이서 해야지.
오케이, 다 들어왔다.
민지전에 땀나는데? 뭐 할 거야? 메르시.
메르시 양보 가능해요, 우리 팀. 너 메르시 하신 분? 메르시, 메르시.
아, 나 메르시야.
나이스. 라인하르트.
나, 나, 나.
좋네, 좋네, 좋네.
나이스, 나이스. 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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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니 뭐 할래? 근데 디바.
나 디바.
미치겠다.
아나, 힐할까?
지금 우리, 오케이. 딜러 한 명 하세요, 다들.
아, 민지가 힐러 하면 안 돼?
아니야, 민수 오빠. 아, 나, 나 힐러, 민수 오빠.
나, 나, 싫어, 나, 싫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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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윈스턴 할까, 그러면?
님들 잠시만요.
윈스턴.
윈스 있다. 윈스 하지. 오른쪽에 뭐 있는데?
자,
아, 미안해.
아, 뭐한테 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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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힐 안 주고 뭐해?
힐 주고 있었는데.
뭐해, 뭐해, 뭐해. 우리 팀 뭐해?
다 잘려버렸네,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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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른쪽에 했다, 했.
아, 잠만.
아, 거의 지금 뭐 발리노.
여기,
아, 저 지금 친구
맥자, 맥자, 가자.
여기 힐러 젠야타 이런 거라서 금방 잘리네.
채팅 보느라 지금. 아, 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왜 이렇게 아프냐?
뒤에, 아, 야! 뒤에 라인 잔다!
라인 잡아, 라인 잡아요, 라인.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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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따, 따, 따. 그래, 어, 나이스, 땄다.
우리 라인이에요, 우리 라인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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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뷰.
어, 힐 한 번만, 언니 힐 한 번만.
거점 맥크리. 맥크리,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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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라인, 라인.
맥크리, 맥크리.
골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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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님 거기 조심해. 거기 뒤에, 뒤에 루시. 공팔십팔.
정면.
공구십오예요. 거의 다 왔어.
뒤에 뭐 있다, 오빠. 뒤에 젠야타.
야, 왼쪽에 솔져, 왼쪽에 솔져.
젠야타, 젠야타.
뒤에 젠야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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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젠야타 조심해요. 젠야타.
젠야타 있다, 이거.
솔져, 솔져.
젠야타 다 아니야.
젠야타 존나 아파요.
내가 쟤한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맥크리랑 같이 있어.
이 층 일하면 돼. 이 층 일하면 돼. 이 층 일하면 돼. 이 층 일하면, 이 층 일하면, 이 층 일하면, 일하면, 일하면.
메롱.
안 돼, 안 보인다. 아. 재워줘, 재워줘, 다 재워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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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놔둬, 가만히 놔둬. 저 딜러 이제.
우리 고릴라 해, 고릴라 해.
아!
아, 괜히 살린 거.
왜 안 살려줘?
아, 사이에서 내가 떨어져 죽었는데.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아, 씨, 힐 받고 있었어. 아, 다 죽었어. 뒤진다, 이거. 아.
야.
아.
날라가지고.
우리 지금 맥크리공 좋아하는데 지금 라인한테
여기서.
이길, 이길 수 있나?
당했어.
이거 이길 수 있나?
아, 우리 뺏겼어.
다시, 다시, 다시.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공 팔십이에요.
다 같이, 다 같이, 그냥, 그냥.
아, 솔져.
아니, 우선 여기 지금 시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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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어? 이제 이거 없었네. 오, 탱커 싫어.
왜 솔져?
우리 라인이, 라인이.
윈스턴 딸!
라인이랑 들어가요, 라인이랑 들어가요. 아, 제발.
어디, 아, 뒤에 있다.
아, 망했다.
아, 또, 아, 까.
아, 초월 빠졌다, 초월 빠졌다.
우리 고릴라 힐 좀.
자, 헬. 뜨!
가자, 이래.
아, 힐.
거점 누구?
솔져.
어! 어! 잠만, 잠만, 너무 아파. 젠야타 너무 싫어.
나 힐 좀.
아, 솔저 딸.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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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아, 라, 짤. 썼어, 썼어. 썼어.
아, 아, 아,
이거 쉽겠다, 나쁘지 않네.
아, 아파. 뭐야?
어, 목표요! 오! 목표, 나이스! 나이스! 방금 마지막에 라인 낙공이 조금 그랬다. 아니야, 아니야.
점수 일 대 영.
굿. 듀이, 듀이. 아, 그대로.
어.
우리 라인 잘한다.
나 트레 잘하나 모르겠다. 요번에 황금무기 살 때 트레 거 살까? 안 할 거 살려고.
거점을 공격하자. 거점을 공격하자.
트레가 재밌었어.
거점을 공격하자.
자, 가자, 가자. 영환 이렇게 한대.
황금무기 사야지.
거점을 공격하자. 일. 이 라운드. 거점을 공격하자.
드리모드를.
자, 왼, 왼, 왼쪽으로 같이 가자, 왼쪽 같이 가자.
왜
어, 왼쪽 같이 가자.
정크랫 나왔다.
아, 나, 나.
잠시만, 잠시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 층 팔아, 이 층 팔아! 이 층 팔아, 리퍼.
파란데, 파란데, 파란데.
트레랑.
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벙크.
거점, 거점 누구누구 있어요?
나 오른쪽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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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컷.
아직 없어요? 맥크리님 죽는다, 맥크리 죽는다, 잠깐만.
나 여기 오른쪽 힐 한 번만.
안 보여.
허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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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점뭐.
이 층 파라가 계속 나한테, 나한테 죽을 뻔했네, 방금.
나 리퍼 나왔다, 리퍼.
나 좀 힐 좀, 힐 좀. 나 지금 한
여기 힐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번, 한 번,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아, 미안.
여기 힐 안 된다니까.
아니, 뒤에, 아니, 뒤에, 아니, 옆에, 왼쪽, 왼쪽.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왼쪽 좀 봐줄래요?
아니야.
뒤에 봐줄래요?
뒤에 리퍼, 오빠 뒤에 리퍼.
뭐한테?
그 캐릭터 안 죽였어.
광진 뒤에 리퍼.
아니, 뒤에 좀, 뒤에 좀, 나
안 죽였어.
어, 나이스, 나이스.
힐 좀 줘요.
컴퓨터 안 돼요?
아, 아, 떨어졌어.
아, 트레이 떨어졌다.
아, 괜찮아요.
<laughs>
그렇게 급한 상황이 아니라서 걸어가야지. 올라왔다. 이 층 올라가 있어요.
야, 이 팀 먹게, 이 팀 먹게.
아, 제발 정크랫 좀.
파라, 이거. 트레로 파라 어떻게 잡냐.
네, 우리 고릴라 힐. 이제 고릴라 힐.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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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정글짤, 정글짤.
적팀 한조 있어요.
파라, 야, 파라 위치 좀 말해줘, 파라 위치 좀 말해줘.
한조 존나 잘함. 아, 또 떨어졌어, 씨발.
아, 트레이서 존나 짱난다, 진짜.
아니, 고릴라 힐.
아.
뭐야 돼? 아,
아니, 아니.
야, 파라 위치 말해줘.
아, 말팔.
뒤져, 이 새끼야.
뒤에 젠야타 있어. 집안에, 오른쪽 집안에.
맥크리 떴어요.
아, 파라 새끼야.
파라 위치 계속 말해줘, 파라 위치.
떠! 나 헬!
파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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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네. 아, 씨. 파라 존나 짱난다.
아, 한조 궁에 뒤져버리네.
파라 잡을 사람이.
짤.
뒤에, 뒤에! 메이, 메이, 메르시 뒤에!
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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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그쪽에. 한조 딸.
짤.
어, 전화 왔어.
일 등, 일 등, 일 등.
한조 조심해, 한조. 한조, 제 실력 좋아요, 제.
어, 알아, 알아.
깨줘, 깨줘.
메롱. 끝!
아, 씨.
어, 씨발.
아.
왜 못 깨냐?
뒤질 뻔했다. 아, 잠깐만, 렉.
네.
우리, 어, 왜 뒤에 맥크리?
와, 뭐야, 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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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뒤에 맥크리 잡았어요. 뒤에 맥크리 저, 저, 쓸렸어.
방, 방, 방 안에 정글.
아, 파라!
정글 죽었나?
어.
이키 써서.
안 살려도 돼.
우리 힐러님 어, 있어요?
라인.
나 피가 존나 없어서 그래요. Thank you.
빼, 빼, 빼. 라인에 윈스 봉 줘, 윈스 봉 줘, 윈스 봉.
아, 다 잡으면 안 돼.
까! 한조 잡았고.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제발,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
아, 존나 싫어.
아, 맥크리 궁 잊어버렸다.
아, 뒤졌다.
짤, 몇 짤, 몇 짤.
트레이서 존나 빡친다.
아, 우리 라인 궁, 궁 뺐어요.
어, 우리밖에 없네.
궁 받았어요, 라인은.
이제 나 힐 좀.
아, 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딘지 모르겠어.
파라 짤, 파라 짤, 파라 짤. 가자. 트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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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피 짤.
정크랫 딸피에요. 정크랫 잡아요.
아, 정크래. 아, 존나 빡친다.
내가 잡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정글 딸피.
한조, 한조 궁.
오야, 아야, 어야. 아!
아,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아, 또 내려갔어?
아니, 힐러 가고 있어요.
뭐야 돼, 뭐야 돼?
아, 궁 구십이에요. 우리 팀 조금만 모일래요?
아, 고릴라 살릴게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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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 우리 팀 너무 없어.
어, thank you, thank you.
아,
아, 폭탄.
폭탄이에요.
딸피 자르고. 뒤졌다, 뒤졌다.
오빠 죽여버렸고.
정크랫 궁 뺐어요. 아무도 못 죽이고.
어, 거점 들어갈까요? 아무도.
아니, 아직, 아직.
지금 우리 팀 뒤에, 뒤에, 뒤에 트레 있어요.
한조 왼쪽 이 층, 한조 왼쪽 이 층. 한조 왼쪽 이 층.
우리 라인 힐, 라인 힐.
한조 내가 잡으러 갈게.
네, 라인 힐 좀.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딸, 맥크리, 맥크리 딸피!
맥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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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짤.
어, 씨발, 존나 아파, 씨발.
뽕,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파란짤 파란짤 이겼다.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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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 죽을 것 같아, 지금.
그래, 줘.
트레, 이건 쳐다.
필 필 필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
트레 딸, 트레 딸. 맥크리 딸, 맥크리 딸. 거점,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끝. 아, 힘들어.
아니에요. 네, 도망갔다.
최고의 플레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왜냐면은, 지금 친구가 게임하자 해갖고 지금 게리모드를 해야 돼. 게리모드 영상 찍을까? 그래. 그래서 스팀 게리모드 기자 이십 분 찍었거든요. 우선은 오버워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우선 지티에이 영상 올려서 우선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지금 어, 어찌됐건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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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거야 돼. 아, 아, 렉 걸렸어. 게리모드는 너무 게임이 좀 망한 것 같은데 아닌가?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